상합 숙회 비빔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조개가 옹진군에서는 상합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옹진군의 사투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역에서는 생합 또는 백합이라고 많이 불려지는 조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삶아서 살만 발라서 준비를 했는데, 삶으실 때 요 조개 뚜껑 자체가 좀 두꺼워서 다른 조개에 비해서 입이 좀 천천히 벌어진다고 하니까 조금 버-, 익히는 시간을 입이 완전히 벌어질 때까지 조금 오래 삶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지금, 어, 조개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 대합, 중합, 소합으로 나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개 삶아서 준비했고요. 또 생채소를 올리기 때문에 밥이 너무 뜨거우면 안 돼서 이렇게 바부라에 이렇게 지금 비빔밥 완성 그릇에 담아서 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채소를 잘라서 이렇게 아삭아삭하게 물에 담갔다가 생채소를 올리도록 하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예, 같이 곁들이는 걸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많이 판매하고 있는 새싹이는 이제 물에 담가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깻잎은 꼭지를 따고 이렇게 반을 가르세요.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말아서 이렇게 채를 써시면 좀 간단하게 쉽게 채를 썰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물을 준비해서 이렇게 해서 담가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깻잎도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 네, 양배추도 길이대로 이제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좀 곱게 채 썰어야, 어, 비빔밥 먹기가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양배추도 채 썰어서 이렇게 물에 담가주세요. 네, 그리고 오이는 이렇게 씨를, 씨를 도, 뭐야, 분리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사 센티미터 길이로 돌려깎기 해서 써도 되는데, 이 오이 씨도 같이 쓰려면은 이렇게 어수 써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어슷 썰어서 시채 같이 어, 채 썰어 주시면은 이렇게 찬물에 담갔을 때 건지면 근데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슷 썰어서 채를 썰게 되면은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담아놨을 때 훨씬 더 예뻐요. 그래서 오이도 이렇게 담가 놓으시고요. 뭐 다른 채소들은 같이 뭐 담, 같이 이렇게 물에 담가놔도 크게 상관이 없지만 당근 같은 경우에는 같이 담그시면 안 되고 반드시 별도로 썰어서 담그셔야 돼요. 그래서 당근도 길이비를 해가지고 곱게 채 썰어도 됩니다. 네, 깻잎과 오이와 양배추와 당근을 각각 채 썰어서 찬물에 담가놨고요. 요거를 다시 물기를 빼서 예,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삼십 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채 썰었던 것들을, 채소들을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물기를 빼놓고 준비를 해놨고요. 상합은 빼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상합 숙회 비빔밥과 같이 곁들여 먹을 양념 비빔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요, 고추장이 주고 아무래도 해물이다 보니까 약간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서 된장이 약간 들어가면 좀 더 감칠맛을 살릴 수가 있고, 마늘, 깨소금, 생강즙, 참기름이 들어가고, 이제 설탕 대신에 이제 올리고당을 넣고 약간의 새콤한 맛을 주기 위해서 식초와 또 맛술이 약간 들어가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는 고추장, 된장, 그다음에 올리고당. 먼저 액체 종류를 먼저 넣어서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뭉쳐있던 고추장과 된장을 잘 풀어주시고요. 여기에 마늘, 깨소금, 생강즙, 참기름. 그래서 양념장을 별도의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양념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상합 숙회 비빔밥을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미리 완성 그릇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여기에 양배추, 오이, 깻잎, 네, 새싹, 당근을 이렇게 담아보았고요. 네, 메뉴에다가 네, 생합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상합 숙회 비빔밥을 완성해 보았습니다.